자, 육이오의 아픔을 기억한다는 건 다른 말로 하면 함께한다는 건데요. 함께한다는 건 서로를 인정한다는 의미도 되겠죠. 생명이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면 자연과 함께하는 세상은 훨씬 더 안전하고 평화로울 텐데요. 그런 세상을 꿈꾸는 동물자유연대 조희경 대표를 박여명 앵커가 만나봤습니다.
어쩌면 이 세상에서 가장 연약할지 모르는 생명체들의 고통을 목격하고야 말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유기동물들의 뼈를 강제로 골절시키고 수술을 하는 동물 실습의 현장을 목격하고 왕복 십사 차선 도로로 뛰쳐나와 엉엉 크게 소리내어 눈물을 흘렸던 날부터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생명들의 눈을 볼 수 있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예, 동물자유연대가 이제 조직을 갖추고 본격적으로 활동한 건 이제 이천 년부터거든요. 그 당시 이천 년대만 하더라도 그 버려지는 동물이라든가 학대받는 동물에 대해서 정말 잘 보호받고 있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어, 제일 먼저 그 버려지거나 학대받는 동물들을 구조해서 치료해서 입양 보내는 이런 입양 그 문화를 이렇게 촉진을 많이 시키는 활동을 했어요. 그런 걸 통해서 좀 우리나라 반려동물 문화 인식을 좀 이끌어 올리는 거를 초기에는 했고요. 그러나 이제 그것만으로는 이제 개선이 안 되니까 법 개정 활동 이런 것들을 쭉 하고, 뭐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인간들이 먹는 육류, 육식, 그래서 그 이 동물들이 어떻게 그 사육되고 어떤 방식으로 해서 우리 식탁에 오는가 이런 것들을 사람들한테 좀 알게 해서 좀 더 그 동물들이 사는 환경을 좀 더 좋게 하는 이런 농장동물복지 캠페인이라든가 이런 일들 뭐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그냥 뭐 요구되는 일들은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개념조차 생소했던 동물운동 분야에 뛰어들어 활동을 해온 지도 어느덧 이십 년. 동물운동은 단순히 반려동물 문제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건강한 먹거리와 환경 문제, 생명에 대한 인식으로까지 이어지는 또 다른 사회 문제이기에 그것과 맞서 싸우는 일도 결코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어, 가장 힘든 거는 역시 인식의 장벽을 너무, 너무나 크게 느낄 때. 그러니까, 아, 사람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동물이야. 아니, 먹고 살만하구나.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근데 사실 인간하고 동물하고 절대로 이렇게 떨어뜨려서 생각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인간이 동물을 조금 더 이렇게 생각하고 동물을 배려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든다는 거는, 어, 결코 인간의 것을 뺏어서 동물한테 주자 이런 개념은 아니고, 우리 이제 같이 그 살아가는 존재로서 인정을 하자 이제 이런 개념이 거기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동물과의 교감과 그다음에 다른 작은 생명을 이제 배려하는 그런 인식 속에서 이타성을 기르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결국 이제 사회적으로도 어떤 생명 존중의 이런, 이런 심성들이 더 많이 이렇게 확산된다거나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그런 생명이 새롭게 태어나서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사는, 사는 모습을 보는 거, 이것처럼 정말 행복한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말하지도 못하고 스스로를 도울 힘조차 없는 생명들이 인간에 의해 유린당하고 학대당하는 현장들을 목격하는 것은 사실 말로는 차마 표현할 수 없는 깊은 트라우마를 남긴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삶의 끈을 놓아버리고 싶을 정도로 인간성이 무너져버린 사회에 대한 분노와 절망이 차오를 때도 하나님은 조희경 대표를 가만히 위로하시며 다시 일어설 힘을 주셨습니다.
지금 제가 그 살아가는 존재의 이유 같아요. 그 여기에 들어온 그 지난 이십 년 동안은 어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았으면 못했을 것 같은 어려운 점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동물 때문에 겪는 어려움, 그, 그, 그런 어떤 처참한 현실을 보면서 분노가 가라앉지 않고 조절이 안 돼서 세상에 대한 원망, 막 이런 게 컸던 이런 모든 마음, 이런 것들을 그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면서 극복할 수 있었던 거, 이런 것들이 쭉 보면 이십 년, 지난 이십 년을 보면 아, 정말 내가 존재할 수 있는 힘이고 내가 존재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거를 느낍니다. 예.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창조 세계를 지켜나가는 것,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귀히 여기고 보호하는 것. 무엇보다 조희경 대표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앞장서서 그 역할을 감당해줬으면 좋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조차 만연한 인간 중심의 사고들이, 다른 생명에 대한 무분별한 착취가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올바르게 분별하는 삶의 실천들로 변화되기를 바란다는 것.
저는 정말 이 그렇게 작은 생명에 대한 관심이 저 일반적인 사람들의 어떤 이타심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생명이니만큼 적어도 살아가는 동안에는 그 하나님이 주신 생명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잘 같이 보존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좀 우리 기독교인들이 됐으면 좋겠다. 만약에 혹시 뭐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이 있다면 일단 뭐 끝까지 잘 돌보는 게 내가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일 것이고요. 어떤 동물을 봤을 때에 어, 도-, 적어도 최소한 동물한테 가해진 어떤 그 신체 침해라든가 아니면 어떤 심적인 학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공감해 주시고 그런 부분이 우리 사회적으로 같이 자리 잡는 게 필요하다라는 인식을 좀 같이 해주시는 이런 작은 출발부터 좀 하시면서 조금 더 더 나아가면 어떤 실천적인 삶을 살 수 있는 부분에서 좀 이렇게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자면은 뭐 계란을 먹거나 고기를 먹거나 할, 할 때도 이렇게 동물 복지 같은 게 좀 그 인증이 돼 있고 이런 것들로 소비를 하신다거나, 뭐 동물원에 가서 동물쇼를 보지 않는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 실천이 좀 같이 해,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예.
요즘 행복하시죠? 라는 질문에 조희경 대표는 어느덧 나이가 많이 든 작은 반려견과 편안한 시간을 보낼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풀어가야 할 문제들이 많지만 지치지 않고 달려 보다 많은 생명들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있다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 일을 위해 남은 생애를 바치고 싶다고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작은 생명들을 가장 귀한 것으로 볼 줄 아는 따뜻한 눈. 조희경 대표는 그 따뜻한 눈으로 오늘도 작은 생명들의 눈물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